네, 7월 2일 새벽 2시 14분입니다. 제가 우한 폐렴 창궐한 이후로 한 번도 멀리 나가지 않다가 오늘 지방으로 좀 갔다 왔더니 감기 걸린 것 같아요. 그래서 목소리가 이해를 해주시고 오늘은 SK바이오팜 상장하는 날입니다. 뭐 전국에 주식하는 사람들은 본인이 SK바이오팜에 매매할 계획이 없어도 왠지 두근두근 되죠? 네, 이런 일을 또 언제 한번 당해보겠어요? 네, 저도 두근두근 돼요. 그냥 왠지 모르게. 네, 그래서 뭐 그건 그거고, 썸네일 보셨죠? 네, SK랑 SK케미칼 조정을 끝낸 놈과 선을 모르는 놈. 네, 지금 뭐 SK케미칼은 선을 모르고 날아가는 것 같아요. 제가 며칠 전에 SK바이오팜에 대해서 뭐 주말에도 매도 의견을 냈는데, 주말이 아니라 언제야? 그저께, 네, 월요일이죠. 네, 월요일, 화요일 날 매도 의견을 냈는데, 오늘도 이제 SK바이오팜이, 아니 SK케미칼이 날아가서 한 소리 들었어요. 아, 따블맨, 나 이거 팔려고 했는데 너 때문에, 아니 갖고 있으려고 그랬는데 네가 팔으라 그래가지고 팔았더니, 예, 이거 뭐야, 오늘 또 올라갔다. 근데 사실 그래요. 지금 이제 여러분 이 노란 거 21선, 네, SK케미칼 차트입니다. 이 SK케미칼이 안정적으로 올라가려면 뭐 우리가 그 조건이 있었죠. 네, 밑에 탄탄한 쌍바닥이나 21선을 키스하거나 물고, 네, 쪼르륵 올라가면 안정적으로 올라갈 수 있다 해서, 저는 이제 이게 일봉상 어제 음봉이 나왔길래 이제 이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을 테니까 중요한 거는 이 주식이 상승 추세가 살아있는지 안 살아있는지 중요한 거는 이런 장대 양봉이 나왔을 때 그 다음 음봉이, 네, 음봉의 꼬다리가 이 양봉의 가장 높은 점보다 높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뚜껑을 땄다고 하는데 요렇게 안에 포함되어 있는 얘가 요렇게 뚜껑을 따면 안 돼요. 그럼 이거는 그냥 5일선 물고 올라가는 거니까, 네, 이런 거는 괜찮은데 이렇게 되면 좀 불안해요. 왜냐면 우리가 말하는 소위 뚜껑을 따면 그 예후가 좋지 않아요. 네, 그 환자 예후 좋지 않듯이 이 주식의 예후가 좋지 않아서 아무튼 네, 그랬는데 이제 오늘도 상승을 했어요. 그 무슨 말이냐면 이 얘가 이제 더 상승을 하려면 차라리 제 입장에서는 요렇게 내려와서 이 21선, 네, 21선을 한번 키스하고 올라가기를 바랬는데, 네, 얘가 만만치가 않네요. 네, 오늘 뭐 기관, 금융투자, 보험, 투신, 기타금융, 은행, 연기금, 사모펀드 싹 들어왔어요. 네, 개인만 다 팔았어요. 그래서 기관들이 다 들어온 상황이라서 지금 현재 여러분 그 SK, SK케미칼, SK디스커버리, SK바이오랜드, 뭐 나노엔텍 이런 것들이 전부 SK바이오팜의 소위 말해서 수혜주죠. 네, SK바이오팜이 상장하면 그거에 대한 수혜를 입을 거를 미리 이제 반영돼가지고 계속 오른 거거든요. 네, 얘네들이 지금 뭐 시가총액이 SK 같은 경우는 얼마입니까? 네, 20조짜리 회사인데 뭐 그렇게 크게 올라갈 게 없었어요. 네, 어떤 모멘텀이. 하지만 이제 SK바이오팜에 대해서 워낙 그 기대가 커서 그거에 맞게 올라갔는데 지금 상태에서 SK케미칼은 좀 여전히 제가 봐도 좀 위험해요. 네, 올라갈 것 같아요. 네, 수급이 싹 들어왔기 때문에 올라갈 것 같은데도 불구하고 차라리 우리 입장에서는 얘가 한번 눌렸다가 다시 가는 게 더 안정적으로 가고 만약에 얘가 이 상태에서 21선까지 눌렸다가 상승을 하게 되면 실질적으로 매수를 할 수도 있죠. 네. 근데 뭐 SK케미칼을 매수하느니 SK가 더 안전하죠. 네, 얘는 이제 자체적인 조정을 다 거쳤어요. 21선을 여기서 한번 물고 여기도 한번 물고 최근에 지금 물으려다가 이제 오늘 못 물었는데, 오늘 이제 플러스가 나오는 바람에 못 물었는데 차라리 <clears throat> 내일 이제 음봉이 한 3, 4%짜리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여기서 한번 며칠 네, 버벅대면 다시 한번 상승의 기운이 있을 겁니다. SK 같은 경우는 월봉을 보셔도 이번 달이죠. 네. 이렇게 월봉을 보시면 전체적으로 처음 2009년도에 이제 2009년도부터 네, 이렇게 봤을 때 이번에 전고점, 이 쌍봉, 네, 쌍봉을 맞고 떨어진 전고점을 돌파하려고 6월 1일 날 시도했다가 실패했죠. 6월 1일이 시작되는 네, 6월 달에 한번 실패했는데 이번 달에 음봉이 아니라 다시 양봉으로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아마 SK는 이 손실분을 메꾸러 올라갈 거예요. 전제 조건은 있죠. 네, SK바이오팜이 무너지지 않는 한. 근데 지금 상황으로 봐서 SK바이오팜이 무너지거나 그럴 것 같지는 않아요. 네, 그래서 SK는 한번 같이 보자고요. 관심 종목으로 넣고 당장 내일 날아갈 수도 있겠지만, 네, 내일 왜냐? 내일 SK바이오팜 상장하는 날이니까. 그래서 저도 고민이 돼요. 네, 솔직히 SK바이오팜을 내일 들어가기에는 좀 무리고, SK바이오팜이 날아가면 내일 이제 좋은 결과를 맺으면 당연히 그들의 그 똘마니들 주, 네, 걔가 데리고 가야 되는 주들이 뭐 10개도 안 되기 때문에 시장 상황으로 봐서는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많이 많이 데리고 가야 되는 건 위험해요. 뭐 예를 들어서 마스크주가 대장주가 웰크론이면 마스크주에 관련된 게 한 15개 돼. 그러면 웰크론 혼자서는 걔네들을 다 못 데리고 와요. 50 웰크론. 네, 그럼 결국에는 한 2, 3일 같이 가다가 결국에는 이제 각자 각계 전투를 벌리는 건데, 지금 SK바이오팜의 시가총액이나 SK로 봤을 때는 데리고 갈 애들이 많지 않아서 같이 데리고 갈 수도 있지 않겠는가. 그런데 여기서 좀 올라가는 건 좀 불안해서, 네, 그래서 도대체 무슨 말이냐고요? 네, 지켜보자는 얘기예요. 여러분, 네, 말을 좀 애매하게 하고 있죠. 네, 그래서 내일 SK바이오팜이 어떻게 될지 저도 정말 궁금한데, 지금 SK케미칼 차트를 봐서는 쉽사리 무너지진 않아요. SK는. SK케미칼은 잘 모르겠어요. 저는 지금 이게 이만큼 내려와서 얘가 21선이 이렇게 올라와서 한번 키스하고 갔으면 좋겠는데, 만약에 SK케미칼이 내일 날아가면 더욱더 잡으시면 안 돼요. 그럼 정말 끝이에요. 네, 한번 그냥 마지막 불꽃놀이 한번 시원하게 하고 거기서 그냥 네, 다 그냥 끝나버리는 거죠, 내일. 네. 그런데 이제 SK 같은 경우는 내일 조금 오른다고 하더라도 네, 안정적으로 지금 오르고 있는 거기 때문에 SK를 한번 보자고요. 지금 상황에서는 카카오 네이버만큼 SK도 안정적으로 됐어요. 지금은. 네, 일봉입니다. 네, 요때까지만 해도 좀 음봉을 맞고 불안해서 좀 불안불안했는데 지금 뭐 이 음봉을 다 회복하면서 보이시죠? 이 큰 음봉. 네, 이 큰 음봉에 우리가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겠군요. 네, 우리가 항상 하는 얘기가 뭐죠? 이렇게 장대 음봉이 나오면 음봉, 이제 뭐 음봉이 나오던 양봉이 나오던 이 봉 3개 안에 이 장대 음봉의 3분의 1을 회복해야지만 얘는 차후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건데, 얘는 이제 이날 장대 음봉이 나오고 두 번 만에 이 앞에 장대 음봉의 3분의 1을 회복했죠? 네, 이렇게 회복하면 팔 필요 없어요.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은 33만원 거의 근방에 물리신 우리 구독자분이 계세요. 이걸 이제 여기서 이렇게 가다가 SK 제가 앞에 본 영상을 보고 사신 거예요. 네, 여기서 하셨는데 이렇게 밀려서 지금 그분 뭐 제가 메일을 지워서 연락처를 아는 것도 아니고 메일을 보는 것도 아닌데 그분이 마이너스 8%가 되니까 마이너스 8%, 네, 마이너스가 8%가 되니까 한 이 정도였죠. 네, 이렇게 되니까 돈을 이제 많이 들어가셨으니까 팔까 말까 하길래 제가 이제 안 파는 게 좋겠다. 올라갈 것 같냐? 그래서 아니 21선 닿을 때까지 기다리자 그랬는데 생각해 보세요. 여기서 물린 사람이 여기에 지금 팔려고 하는데 나는 도리어 이만큼 올 때까지 기다리자고 하니까 그분이 말을 좀 불편해 하셨겠죠. 네, 근데 이렇게 중간에 파는 건 안 돼요. 왜냐면 어제도 제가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21선 위에 있는 종목을 매도하면 안 돼요. 손해를 봐도. 그러니까 21선이랑 멀리 되어 있을 때 사면 안 되고. 무슨 말인지 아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21선을 키스하면서 가는 종목은 21선이랑 멀리 떨어졌을 때 매수를 하면 안 되고 오히려 21선이랑 가까워졌을 때 매수를 해야 돼요. 지금 그런 게 하나 있죠? 두산 인프라코아. 네. 아, 오늘 이거 올랐나요? 한번 볼까? 그래. 지금 이럴 때 사는 거야. 음봉이 나왔을 때. 두산 인프라코아 같은 거는 지금 얘가 21선을 계속 물면서 가고 있잖아요. 이렇게. 네. 그러니까 매수를 하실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럴 때 사고 싶어 한다고. 응? 오를 것 같으니까. 근데 21선이랑 멀어지면 얘는 하락이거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SK를, 나 그분 뭐 메일을 잊어버려서 너무 궁금해서 그냥 개인적으로 그분이 이때 33만 원 좀 사셔가지고 마이너스 8%를 보니까 뭐 예를 들어서 2억 들어갔으면은 하루아침에 2천만 원 가까운 1,600만 원 돈이 이제 HTS 화면으로 사라졌죠. 네, 그러니까 불안해서 그랬는데 저는 이제 이때 팔 필요가 없는 게 반드시 21선 터치하는 거 확인하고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왜냐면 메커니즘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물론 21선을 깨고 이렇게 박으면은 거의 뭐 따따블 손해겠지만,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21선이랑 멀어졌을 땐 사면 안 돼요, 여러분. 아니, 모든 주식이 그런 건 아닌데 이렇게 21선을 키스하면서 가는 종목들은 21선이랑 멀어졌을 땐 절대로 매수하지 마세요. 아셨죠? 네. 사실 그게 핵심이에요. 이 영상의 취지는 제가 그냥 괜히 앞에 장난삼아 조정을 받는 놈, 뭐 선을 넘는 놈 했는데 이 영상의 취지는 21선이랑 멀어졌을 때는 사지 말아라. 그렇게 치면 SK케미칼은 당연히 살 수 없어요, 지금. 21선이랑 너무나 멀어졌잖아.
네? 네, 이건 차라리 이렇게 내려왔을 때 사는 게 나아요. 그럼 이렇게 말하면 꼭 이렇게 질문하신 분이 있어요. 아니 따블맨, 그럼 SK케미칼이 날아가면 어떡해? 그럼 할 수 없는 거예요, 그건. <laughs> 네, 무책임한가요? 이건 무책임한 게 아니라 메커니즘 자체가 그래요. 21선이랑 멀어졌을 때는 되도록이면 사면 안 돼요. SK케미칼 우리가 언제 샀어요? 이때 샀잖아요. <clears throat> 여기 사신 분들 많죠. 네, SK케미칼은 사신 분들이 어림 잡아도 제가 아는 분만 한 10분 넘어요. 네, 이때 샀어요. 이때가 언제야? 6월 9일. 네, 이때 샀어요. 근데 이때 별로 재미가 없어가지고 아, 별로 재미없다 재미없다 했는데 뭐 매도하신 분들도 있고 기다리신 분들은 적게는 6%, 많게는 뭐 10%까지 수익을 보신 분이 있어요. 아, 23%도 있구나. 네, 23%인가? 네, 있어요. 그래서 그분한테 이제 제가 팔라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이제 오늘 올랐는데 결론은 여러분들이 모든 주식을 할 때 이렇게 조정을 받으면서 계단식으로 차근차근 올라가는 종목은 여러분들 보기에는 21선에서 멀리 떨어졌을 때 이럴 때가 이렇게 너무너무 사고 싶겠지만 절대로 그때 사시면 안 되고 21선이랑 최대한 가까워졌을 때 사셔야 됩니다. 아셨죠? 네. 그거 뭐 그렇게 일단 마무리하고 일단 SK케미칼은 내일 날아가더라도 만약에 내일 날아가면 이거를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차라리 SK를 보세요. 네, SK를 켜놓고 있으세요. SK 바이오팜 창 하나, SK 창 하나. 네, 아마 민감하게 반응하진 않겠죠? SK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이 워낙 크니까 민감하게 막 반응하진 않더라도 그래도 SK가 21선에 물거나 상승을 하게 되면 안정적으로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종목이 돼버렸어요. 최근 일주일 만에. 네, 그쵸? 그러니까 그렇습니다. 제 말 알아들으셨죠? 네. 모르시는 거 있으면은 여러분들의 종목 상담을 하지 말고 우리가 여기에서 언급했던 종목들에 대한 그 구체적이거나 혹은 마이크로적으로 좀 질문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뭐 태어나서 제가 처음 들어본 종목도, 네, 그러니까 매수 매도를 떠나서 태어나가지고 제가 처음 들은 종목도 문의 주시는 분이 있어요. 네, 그런 거 하지 마세요. 네, 이렇게 안정적이고 좋은 회사들이 얼마나 많은데, 뭐 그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